안녕하세요, 루치나에요. 오늘은 면세점에서 구입 가능한 브랜드인 버버리뷰티의 매트 글로우 파운데이션을 보여드리려고 간단하게 촬영해봤어요. 더불어서 버버리뷰티 제품을 이용한 간단한 메이크업까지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바로 보여드릴게요.
Oh, time, just give us time.
먼저 버버리뷰티 매트 글로우 파운데이션부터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이름처럼 자연스러운 glow한 피부 표현과 matte한 마무리감을 가진 파운데이션이에요. 텍스처가 매우 가벼워서 탁월한 피부 밀착감을 가졌습니다. 촉촉한 발림성을 가졌는데도 불구하고 matte하게 마무리된다는 점이 신기하게 느껴졌어요.
Don't got time for games. Now what you wanna do? Tell me now if you will go with me all the way.
컬러는 총 삼십 컬러 중 열한 가지 shade를 가져왔어요. 같은 호수에 따라서도 cool, neutral, warm 세 가지 톤으로 나오기 때문에 자신의 피부와 딱 맞는 컬러를 찾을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컬러가 자연스러운 편이니 이 점은 참고해주세요.
Will we be enough, babe?
얼굴에도 전체 색상 발라볼게요. 저는 보통 cool tone 베이스 이십일 호를 사용합니다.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컬러는 사십 번과 오십 번 호수일 것 같아요.
Took a toll on us, I'll say.
개인적으로는 사십 호 light cool과 오십 호 medium cool 컬러 색상이 마음에 듭니다.
Change over time. We got older, babe, yeah.
그럼 이제 버버리뷰티 제품들을 사용해서 심플하지만 무드 있는 메이크업 룩을 연출해볼게요.
Now what you wanna do? Tell me
먼저 프레쉬 글로우 루미너스 플루이드 베이스로 피부에 자연스러운 광채와 수분감을 더해줄게요. 수분감이 많은 광채 프라이머 제품이라 피부 속부터 빛나는 glow빛 피부 표현을 연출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all the way. Hey, hey, every night, every day, promise we'll never change. So are you gonna
그리고 오늘 메인으로 보여드린 매트 글로우 파운데이션을 사용해줄게요. 저는 오늘 제 피부톤과 매우 흡사한 사십 호 light neutral 컬러를 사용해서 얼굴 전체에 펴발라줬습니다.
enough, baby?
처음엔 촉촉하게 발리는데 이렇게 피부에 착 붙는 matte finish로 마무리되어 소량으로도 자연스럽지만 매끈한 피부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Love me.
Love me with my flaws.
이어서 아이 메이크업은 아이 컬러 contour 백이 호 Pale Nude를 사용해줄게요. 살짝 grayish한 shimmer 골드 컬러의 스틱 타입 섀도우입니다. 저는 쌍꺼풀 라인까지 꽉 차게 발라 손으로 펴바르듯 블렌딩해줬어요. 조금 더 음영감을 주고 싶다면 눈 뒷부분에 한 번만 더 터치해주면 됩니다. brow와 아이라이너, 마스카라도 평소처럼 자연스럽게 그려줬어요. eye stick 하나로 이렇게 그윽한 눈매를 완성했습니다.
On everyone they say, time,
오늘은 블러셔 대신에 매트 글로우 파운데이션의 피부 표현을 더욱 고급스럽게 빛내줄 Fresh Glow 하이라이터를 사용해줄게요. 광대 부분을 시작으로 얼굴에서 튀어나온 부분에 볼륨감을 더해줍니다.
just give us time, time.
은은한 골드 컬러라서 더욱 자연스럽고 고급진 피부 표현을 도와줘요.
You and myself in places where we used to be. Oh,
마지막으로 포인트를 줄 수 있는 레드 립스틱을 사용할게요. 버버리 키세스 립스틱 중 백오 호 Poppy Red와 백십칠 호 Classic Red를 준비했는데 두 가지 컬러가 살짝 다른 무드로 느껴지는 레드 컬러죠. 저는 이 중 조금 더 deep한 무드의 백십칠 호 Classic Red를 사용해 주었습니다.
promise we'll never change. Are you gonna love me? Love me with my flaws and
간단하지만 자연스럽고 고급진 매트 glow 피부 표현과 심플하지만 포인트가 되는 컬러 메이크업을 활용한 natural 포인트 메이크업이에요.
promise me we'll never fall.
버버리뷰티, 또 오늘 제가 사용한 제품들은 현재 신라 면세점에서 구입이 가능해요. 또 이번 주는 버버리 위크를 진행한다고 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저는 새로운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우리 얼른 더 예뻐져요. 안녕!
Time for games. Now what you wanna do? Tell me now if you will go with me all the way.